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정수일 때 모든 상수 A값의 합을 구해야 돼요. 자, 두 근이 정수라는 조건이 나와 있고 A는 이 계수로서 존재하거든요. 그러면 근과 계수를 연결해 주는 거, 근과 계수의 관계를 사용해야 되겠죠. 그리고 두 근이 모두 정수라는 정수 조건을 이용할 거예요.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두면 두 근의 합은 일분의 바뀌고니까 에이 마이너스 삼, 두 근의 곱은 일분의 상수항 에이 마이너스 이. 정수 조건이 있고 우선 A, B, 알파 전부 한꺼번에 구할 수는 없기 때문에 A를 소거할게요. A를 없앨게요. 알파 곱하기 베타 이 차식이 플러스로 되는 게 좋으니까 아래에서 위를 뺄게요. 그러면 알파 곱하기 베타에서 알파 빼고 베타 빼고 오른쪽은 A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이니까 일이죠. 정수 조건 앞번호에서 연습했듯이 여기 앞에 두 개에서 알파 묶어내면 베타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베타 마이너스 일이 반드시 공통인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라보고 위에 마이너스 베타가 나오려면 앞에 계수 어떻게 되든지 맞춰줘요. 마이너스 베타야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베타뿐만 아니라 플러스 일이 생겼는데요. 왼쪽에 플러스 일이 생겼다면 오른쪽 일도 플러스 일 해줘야 계속해서 등식이 성립하죠. 그럼 는이 되려면 일에다가 일 더한 왼, 오른쪽은 이가 돼야 돼요. 그러면 베타 마이너스 일 묶어내면 알파 마이너스 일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일은 이. 자, 정수 조건이 있을 때 이렇게 정수 곱하기 정수는 정수꼴로 바꿨어요. 곱해서 이가 되는 정수 곱하기 정수는 한정돼 있죠. 이 곱하기 일, 일 곱하기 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알파하고 베타를 정할 수 있고 이 알파, 베타 정하고 나면은 A를 구할 수가 있죠. 자, 아래식이든 위식이든 이용하면 되는데 알파, 베타 구한 다음에 A는 알파, 베타 곱한 데서 플러스 이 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들의 식 형식이 똑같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일을 더하면 되는 거죠. 그럼 일 더하면은 이, 일이나 일, 이나 알파 곱하기 베타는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하나만 계산해 주면 돼요. 이 경우에 알파 베타 순서쌍이 일 더한 삼, 이죠. 밑에 것도 이, 삼 순서만 바뀐 거라서 알파 곱하기 베타는 육으로 똑같아요. 다음 밑에 여기다 일 더해주면 마이너스 일, 영이죠. 그럼 알파 곱하기 베타는 영이에요. 거기에다가 이를 더한 a는 팔 아니면 이예요. 모든 상수 a 값의 합을 구해야 되죠. 팔 아니면 이니까 합하면 정답은 십.